Here we go.
안녕하세요. 귤밍TV의 귤밍입니다. 오늘은 제가 녹은 액괴를 살릴 거예요. <clears throat> 짠! 이렇게 제가 이 녹은 액괴를 가져왔어요. 너무 녹았죠? 그럼 한번 살려볼게요. 먼저 물풀을 넣도록 하겠습니다. 내려왔다. 오늘은 되게 조용하게 진행이 될 것 같아요. 물풀 짜고 올게요. 자, 이제 물풀을 넣었으니 섞어줄게요. 자, 여기 조금 뭉치려고 할 때 제가 이 수제 액점을 조금 넣겠습니다. 약간 뭉치려고 해요. 소다를 한 꼬집 넣겠습니다. 소다의 위력이 대단한 건지 녹았어요. 자, 수제 뭉칠 때까지 하고 올게요. 가위가 의문의 1패가 됬습니다. 자, 물풀을 넣겠습니다. 왜 뭔가 가위가 더 좋은 것 같지? 잘라보겠습니다. 가위로 지금 액괴를 자르고 있어요.
열심히 자르고 있습니다. 너무 무리해요, 지금. 여러분, 이거 그냥 철았다 베이스로 쓰려고요. 너무 안 뭉쳐서. 그만요.